안녕하세요 여러분, 육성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드디어 우리 엑스맨 퀘스트 최종 보스죠. 네, 울버린을 제가 드디어 육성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쉽진 않았어요. 예, 쉽진 않았고 일단 저도 현질을 했습니다. 예, 현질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패키지 수정 6600개 쓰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걸 사가지고 저도 샀고요. 지금 근데 이게 깃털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피닉스의 깃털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지금 일단 18, 17, 17, 17강까지밖에 못 올렸어요. 예. 이 상태에서 일단은 제가 리뷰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예. 지금 기본적으로 그냥 올렸어요. 다 모공, 모방, 생명력, 그 다음에 방어 무시율, 네, 이렇게 올렸고요. 깃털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진짜. 제가 봤을 때는 깃털이 거의 1000개 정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스킬은 아직 올린 건 없거든요. 울버린은 꽤 많이 올려줘야겠죠, 아마 스킬을. 지금 한번 올려볼까요? 지금 다른 스킬은 얘는 안 올려도 될 것 같고, 3개 다 안 올려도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패시브 스킬이 이게 말도 안 되는 사기예요. 이게 발동 확률 HP가 99% 이하일 때 99%라는 거는 그냥 살짝 기스만 나도 그냥 바로 회복을 시키겠다 이거든요. 최대 생명력이 5%예요, 심지어. 이번에 그웬플 유니폼에 대한 그런 유니폼에 요번에 이런 옵션이 달려있죠. 비슷한데 걔는 이제 그웬플은 90% 이하일 때, 네, 최대 생명력에 원래 1% 회복이었는데 유니폼이 되면서 5%가 됐죠. 자, 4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퍼센테이지로 들어가는 거 보니까 여러분, 자, 이거를 올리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대상 회피율을 10% 확률로 무시. 근데 이번에 여기 올라가면 16%, 그 다음에 배리어 관통, 그 다음에 관통 확률로 배리어 shield, 뭐야, 배리어? 31% 확률. 아, 그러니까 관통 효과가 어쨌든, 예, 퍼센테이지가 늘어납니다. 공격력은 당연히 늘고요. 자, 최대까지 올리면은, 네, 최대 회피율을 40% 확률로 무시. 그러니까 회무가 40이라는 거예요. 이거 스킬을 쓰게 되면은. 그 다음에 75% 확률로 배리어, 쉴드 모든 피해 면역 효과를 관통하기 때문에 10초 동안, 제가 봤을 때는 그 타임라인 배틀에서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10초 동안 이 효과가 유지된다는 거는 굉장합니다. 육성, 광분, 액티브 스킬인데 뭐 요거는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리더 스킬은 상태 이상 지속시간 30% 감소.
30% 감소는 그렇게 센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괜찮아요, 이 정도면. 그리고 2tier 스킬. 자, 2tier passive 스킬이 Weapon X죠. Super Armor. Super Armor라는 건 이제 그 가드 브레이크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방어력 20% 기본적으로 상승하고 치명타 피해율 50% 상승. 자, 무조건 치명타율 50% 상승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치명타가 거의 나온다는 거예요, 보면. 치명타율이 50%고 무조건 치명타율이 50%이기 때문에 이건 뭐 거의 치명타로만 공격한다고 보시면 돼요. 특장은 제가 이거를 갖다가 극한 얼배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저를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은 속박에 치명타율보다는 속박에 저기 뭐야, 기절 효과 면역, 그 다음에 되감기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속박 기절 면역, 이렇게 속박 기절 되감기 이렇게 나오면 최고인데, 일단은 제가 어저께 특장이 육성이 많았는데 멸망전으로 해가지고 다 날렸어요. 일단 다 날렸는데도 불구하고 딱히 뜨지 않고, 그나마 마지막에 뜬 게 치명타율이랑 무적 떠가지고 3초밖에 안 되지만 이거 썼습니다. 네. 이 손은 네, 분노한 헐크의 힘이고요. 뭐 일단 그래도 육성짜리로는 일단 다 맞춰줬어요. 분노의 헐크의 힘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공격 시 25%로 12% 확률로 네, 향상됩니다. 그리고 유니폼은 당연히 아직 없고요. 자, 이제부터 하나씩 한번 그러면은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 스토리는 뭐 어디를 깰 수 있느냐 사람들이 말이 많은데 제가 아직 풀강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스토리 깨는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서 스토리는 굳이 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픽 퀘스트에서도 뭐 딱히 깰 게 없죠. 대전을 봐야 돼요. 예, 타임라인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매그니토 있고 타임라인 배틀에서 여기서 한번 그 울버린의 팀 효과랑 한번 볼게요. 이런 걸. 자, 3팀으로 맞추고 울버린. 자, 울버린 팀 효과 한번 볼게요. 잘못된 첫 만남, 공격속도, 모든 공격력, 공격, 이동속도. 다행히 닥스랑도 팀이 있네요. 닥스랑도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매그니토랑도 팀 효과 있고. 아, 팀 효과 엄청 많네. 뭐야? 대박이네. 팀 효과가 엄청 많아요. 오, 지금까지 거의 최대 팀 효과 아닙니까 이거? 장난 아니네.
와, 씨, 대박이다. 이거 팀 효과 잘 찾아보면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풀로 다 차는 팀 효과도 아마 하나 나올 것 같아요. 풀로 다 차는 팀 효과. 그러니까 이 창 다 채우는 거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겨야 되니까 울버린이랑 얘랑 이렇게 가면 거의 이기겠죠? 아, 여기다가 오딘을 끼면 리더 스킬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상태 이상 지속, 아, 30%. 에피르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오딘을 일단 리더로 넣고, 그 다음에 울버린을 팀 1으로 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수는 좀 높여야겠죠, 당연히. 68점, 69점, 69점, 69점이 최고네요. 가 봅시다. 자동전투 끄고요. 한 대 맞아줬다. 자, 울버린으로 오케이. 육성 한번 써보고, 육성 이렇게 들어가고요. 데미지 좋아요. 근데 센 딜 맞으니까 한 방에 피가 훅 달긴 하네요. 근데 살짝만 잘 피해주면은 뭐, 지금 무적기가 없는 거죠, 울버린이. 예, 무적기가 일단 없기 때문에 한 방에 훅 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특수 장비가 발동 안 했더라면 죽었겠죠? 좋고요. 야, 피 회복되는 거 보세요. 8850씩 회복되네요. 같이 피해 회복이 거의 미쳤죠? 아! 살았다. 아, 야, 도르마무 왜 이렇게 세냐. 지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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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겠다. 아, 도르마무 왜 이렇게 세? 아니, 짱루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좋네. 와, 씨, 뭔데? 아, 걔 왜 이렇게 안 죽어? 미쳐버리겠네. 아, 이겼다. 억지로 이겼네. 아, 울버린이 한 방에 가네. 저 무적이 만약에 5초였다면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도르마무는 좀 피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울버린 스킬 효과에 부가 효과 아무것도 없다고요? 아, 아, 탁공이에요. 맞아요. 스킬 효과 자체에 어떤 그런 무적이라든가 뭐 이런 게 없어가지고, 예, 피해복만 좀 좋아요. 예. 그럼 회복률 특장을 쓰는 게 좋지 않느냐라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딜을 한 방에 이렇게 떨어뜨릴 수 있는 컨텐츠가 사실은 많지 않아요. 그 섀도우랜드라든가 뭐 어차피 다른 컨텐츠에서는 그런 식으로 피가 이렇게 딸지 않기 때문에 도르마무만 피하면 되는데 도르마무 다 있네. 아, 진그레이는 피하도록 하죠. 진짜. 도르마무 없는 사람이 없네 이제? 언제부터 이렇게 우리 마퓨파가 인기 게임이 된 겁니까? 에? 아씨, 다들 너무 현질도 심하시고 굉장히 빨라. 네, 팬드럴 전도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노래 안 틀었다. 아씨. 오케이, 여기까지는 쉽게 잡는데, 아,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도르마무. 아, 진짜 무적 특장 도르마무는 여러분 거의 타임라인 배틀에서 이제 거의 뭐 최강을 찍지 않았나 싶습니다. 진짜. 이 친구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딜이 되게 안 좋은가 본데. 나이스. 승리했죠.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타임라인 배틀에서 울버린이 과연 얼마나 쓸모가 있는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디스트로이어 한번 잡아볼게요. 자, 여러분, 디스트로이어가 약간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원래 대부분이 우리가 지금 레벨 높거나 강한 친구들이 에너지 공격력이기 때문에, 자, 디스트로이어가 굉장히 골치였는데 디스트로이어 굉장히 쉽게 잡았죠. 아, 디스트로이어한테 완전 천적이죠, 천적. 디스트로이어가 할 게 없지, 엑스맨 울버린한테. 오케이. 자, 이때 시간 벌면서 피 채우고요. 8805. 피 만땅 됐죠. 와, 여기서 진짜 이게 만약에 울버린이 무적기가 있었으면 진짜 완전 너무 사기였다. 아, 졌네. 네, 더 PCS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울버린 passive가 정말 극혐이죠. 기네스북님 어서 반갑습니다. 전세계 울버린 이 공식 1위 기네스북 1위. 뭔 소리야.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디서 구라를 치고 있어. 약을 팔어. 자, timeline battle 이렇게 해봤고요. Alliance battle에서는 지금 못해요. Alliance battle은 지금 차례가 아니기 때문에. 자, 배틀월드 오늘 여러분 배틀월드가 마침 또 때마침 이 컴뱃이 있네. 울버린이 있네. 이 사람 뭐야. 울버린이 없는 팀이랑 붙어야지 알지. 자, 울버린이랑 붙지 말고. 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방송 보시면서. 나 순간 캠 켜져 있는 줄 알고 엄지척했네. 아, 나 씨. 캠 오늘 안 켰죠. 얼굴 상태가 엉망이라 가지고. 물론 뭐 평소에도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오늘 근데 너무 오늘 상급 엉망이라서. 최상급 엉망이라서. 좋아요 한 번씩 네, 부탁드릴게요. 자, 외국인들도 in the club. 자, 외국인들도 한 번씩 좋아요 눌러주세요.
별로
자, push the thumbs up button please. 51명 시청 중인데 좋아요가 9개라고요? 아, 원혜우님 1등 했네. 자기 1등 했어? 저 아프리카 방송은 안 합니다. 잘했어.
왜 자꾸 좋아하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지금? 본인이 원하는 거 아니야? 8개라고요? 아 진짜 씨, 좋아요 더럽게 안 누르네. 또 방송 쉬는 수가 있습니다. Is this live? Yes. This is live. I'm live. 나는 살아있다. 좋아요 누르라고 <laughs> 징징대니까 사람들 나가는 거 봐. 그렇게 누르기 싫었나? 와, 울버린 진짜 세다 근데. 아, 빨리 인피니티 타노스를 아주 그냥 잡아 족치고 싶군.
인피니티 타노스 잡는 거는 영상을 따로 만들어야겠다. 아까 매그니토로 잡은 거 있거든요. 매그니토랑 울버린이랑 잡는 걸로 영상 편집해서 두 개 딱 해야겠다. JTBC 4만 명 봐도 좋아요. <laughs> JTBC랑 저랑, JTBC가 저처럼 좋아요 구걸 안 하잖아요. 나는 좋아요 구걸하고, 그게 차이죠. JTBC에서 누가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그럽니까? 그리고 JTBC는 그런 거 좋아요 안 눌러도 돈 충분히 많이 벌어요. 10개 됐다, <laughs> 6개 됐다, 9개 내려갔다고요? 시청자는 왜 줄고 있는 거야? 어? 뭐야? 아, 루크 케이지 대박. 와, 루크 케이지한테 카운터 당했다. 아, 물리 반사했지 루크 케이지가. 피닉스 아직 못 얻었어요. 아, 이 데니랜드 죽으면 나 끝이네. 아, 지겠다 이번에. 아, 질 것 같더라. 아, 루크 케이지. 아, 이거 생각 못했네. 예, 삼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루크 케이지 조심하세요. 울버린 무적 특상, 예, 필수예요. 아, 루크 케이지한테 당했어, 이씨. 이런 몸빵왕 같은 이라고. 네, 루크 케이지가 물리 반사가 있어요. 그래서 디스트로이어의 이제 물리 버전이죠. 아, 나도 갖고 있어야 되겠네. 디스트로이어 이제 2tier 만들었는데 루크 케이지도 2tier 만들어야 돼. 네, 삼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이제 뭐 어차피 애들 다 키웠으니까 뭐 만들어도 되지 뭐. 루크 케이지 있나 잘 보고 피해야지. 지금은 진짜 도르마무보다 더 무서운 게 루크 케이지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내가 울버린 빼고도 다 쓸만한 애들인데 왜 졌냐? 질만한 덱이 아니었는데.
그루트 많이 쓰네. 그루트 쓸까? 갓버린. 무적 특장 옵션 뭐냐고요? 지금 이거 속박에 치명타에 그 다음에 무적 3초예요. 이게 제가 이거 얼라이언스 배틀 그걸 해서 쓰려고 만든 옵션이고요. 아, 이거 리뷰 영상인데 맞아, 이거 너무 많이 했네 배틀월드를. 몇 판만 하고 그냥 넘겼어야 되는 건데 죄송합니다. 요거까지만 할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줬어야지. 잘 보여줬지 뭐. 디스트로이어래. 걔 누구냐, 루크 케이지한테 당한다는 거를 잘 보여드렸지 뭐. 엄청나게 도움되지 뭐. 영상이 그냥 뭐 울버린 나왔는데 황당하게 질 순 없잖아요. 루크 케이지 나오면은 방법이 루크 케이지랑 안 싸우는 거죠. 피해고 다른 애랑 싸우세요. 두 번 남았지만 넘어가도록 할게요. 확실히 좋고요. 그리고 월드보스, 섀도랜드. 섀도랜드는 25층을 다 깨가지고 할 수 없고요. 자, 협동 플레이에서 얼마나 활약하는지 한번 볼까요? 루크만 없으면 날라다니죠. 손승민님 무적 특장이 뭐냐고요? 무적 특장이라는 거는 특수 장비에 무적이 달려있는 건데, 이제 무적 몇 초 뭐 이렇게, 예, 돼 있어요. 루크랑 울버린 대리만, 아, 그럴 것 같아요. 루크랑 울버린. 잘 써야죠, 근데 순서를. 당연히 1등 할 각인데, 이거. 당연히 1등 각인데. 80% 딜량. 정말 세죠. 제도 아니네. 대전인가? 얼라이언스 배틀. 극한 모드에서 우리 울버린 한번 사용해 봅시다, 여러분. 아, 울버린을 가는데 누구로 가는 게 좋을까요, 팀을? 얘랑 팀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쉬헐크랑 받쳐주는 애가 비스트? 모공 상승, 모공 상승 좋네. 아, 근데 얘가 5성이라 가지고 더 좋은 팀 효과가 없나? 팀 효과.
구글 계정 삭제요? 글쎄요, 구글 계정 삭제를 어떻게 하지? 아, 자이언트맨이랑도 팀이네? 왜 이러실까, 카톡이. 자이언트맨이랑도 팀이고, 캡틴 아메리카 팀이고, 헐크랑도 팀이네. 쉬헐크 늑대요? 아, 쉬헐크 늑대. 그러네. 치명타 올려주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구글 계정 설정에 들어가면 연동 게임을 해제하시면 된다고요? 아, 연동 게임 그런 게 있어요. 역시 김밍밍 씨는 저보다 더 많이 아는 것 같아요. 자, 육성으로 해서 공격력 올리고요. 어차피 운석 따위는 피하지 않습니다. 피 회복 계속되죠. 속박 면역인데 기절 면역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운석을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되긴 해요. 운석 6방인가 맞으면 기절하잖아요. 근데 기절을 해도 내가 알기로는 회복을 하거든요. 아주 칭찬해요. 좋아요. 4방이에요? 6방이 아니고? 아, 4방 맞으면 기절해요? 나 4방 넘게 맞은 것 같은데 왜 기절 안 하지? 5방이에요? 기절했다! 조금씩은 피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맞으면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조금씩은 피하면서. 네, 점령전 상대연합, 예, 전혀 움직임이 없어요. 육성연합에 쫄아가지고 전혀 움직임이 없어요. 그냥 보상만 얻어 먹으면 됩니다. 우리 연합은. 네, 이번에도 아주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 연합 점령전은. 한 다다음 주쯤 되면 조금 어려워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 되면 약간 이제 우리 연합원들도 같이 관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점령전에 참여하지 않고 이제 너무 약간 해이한 그런 연합원들은 가차없이 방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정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 얘기를 하시면은 제가 어느 정도 감안을 하도록 할게요. 대부분의 저희 연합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방송에 오셔가지고 얘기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아니면 제 카톡방, 우리 연합 카톡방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요. 우리 연합 카톡방은 저희 연합 공지에 제가 떼어놨기 때문에 펜드럴 전도사님, 저희 연합도 쉽게 이기는 중일 보면 알죠. 들어가서 15강에 스킬 제로강으로 기절 계속했는데도 안 죽고 16만 나왔다고요? 15강이에요? 스킬? 아, 스킬 제로강으로 16만 나왔다고요? 우씨. 나도 기절 계속하긴 하는데 지금 16만원 안 될 것 같은데? 한 14만에서 못 줄 것 같네요. 김민민님이 나보다 카드가 많이 줬나? 아우, 팔 아파. 아우, 팔 아파. 14만 좀 나왔네요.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솔직히. 왜냐면은 제가 지금까지 영웅 컴뱃으로 딱히 점수를 많이 못 냈기 때문에. 역시 울버린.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그래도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릴게요. 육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